갈 때는 피서지였지만 집으로 돌아갈 때는 바닷가를 쓰레기장으로 착각하는 피서객들이 적지 않습니다. 피서객들이 몰래 버린 쓰레기로 여름 피서철 시작부터 해수욕장마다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양현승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름철마다 백만 명이 다녀가는 완도 명사십리 해수욕장. 모래사장을 다듬고 환경 정비를 하며 피서객 맞을 준비가 한창입니다. 최근 주차장 한쪽 구석에서 텔레비전 석대가 몰래 버려진 채 발견됐습니다. 버려진 양심을 꼬집는 현수막이 걸렸고 텔레비전은 치우지 않고 있습니다.
그 가전제품을 무상 수거를 한다는 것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 면민들은 전혀 이제 그런 일은 없습니다. 여기 지금 피서 오신 분들이 버리고 간 것으로 저희들은 분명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낚시객이 몰리는 부둣가도 쓰레기로 몸살입니다. 먹고 남은 음식 쓰레기부터 일회용품, 소주병 등 온갖 쓰레기가 매일같이 쌓이고 있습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 상황을 고발하는 이 신호등은 설치 두 달 동안 녹색불이 켜진 적이 단 한 차례도 없습니다. 낚시객들이 앉는 자리 근처에는 어김없이 쓰레기를 버리지 말라는 경고문이 붙어 있습니다.
낚시객들이나 관광객들이 불법적으로 투기를 많이 합니다. 여러 가지 다 섞여서 많이 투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격 휴가철을 앞두고 관광지마다 쓰레기와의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MBC뉴스 양현승입니다.